와 폐간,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 살아 이 한 몸 썩어져 이 붉은 산하에 살아 해방의 횃불 아래 벌거숭이 산하에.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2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순서로 한번 넘어가 볼까 합니다. 자, 두 번째 순서로 한번 가볼게요. 자, <laughs> 잠시만요. 이게 PPT가 또 사라져 버렸네요. <laughs> 예, 두 번째 제가 준비한 거는요. 네, 이 얘기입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검찰의 꼼수입니다. 네. 자, 계획대로 풀려난 박영수 영장 다시 청구될까? 입니다. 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박영수에 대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는 애시당초 쇼였다. 이렇게 몇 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는 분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정말 여러 번 들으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요. 자, 예. 일부에서는 박영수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솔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왜 박영수에 대한 영장을 청구를 안 한다는 걸까? 검찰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계속해서 이 50억 클럽에 대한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고, 그래야지 이 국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특검을 막을 수 있는데, 근데 왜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요 얘기를 제가 오늘 집중적으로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요 얘기는요, 이렇습니다. 자, 이런 거예요. 자, 박영수, 자, 일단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박영수 영장 기각, 예, 뭐 엊그저께 있었습니다. 박영수 영장이 기각되는 바람에 대장동 로비 수사가 제동에 걸렸고, 곽상도 무죄가 다시 그 당시의 악몽이 검찰로서는 재현되고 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자, 저는 이 보도를 보면서 혐의 입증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라는 그 검찰의 발언과 이런 검찰의 발언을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런 검증 없이 아무런 논평 없이 그대로 주워 섬긴 언론들을 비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혐의 입증에 자신감을 보인다고? 웃기지 말라고 그래. 사실 예상됐던 기각이었어요. 그런데 검찰은 혐의 입증에 자신감을 보인다면서 끝까지 쇼를 했습니다. 국민들을 우롱하는 거죠. 국민들을 개돼지로 취급하는 겁니다. 지들이 이런 식으로 하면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 줄 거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러니까 검찰은 마지막까지 참 아는 사람이 보기에는 정말 딱지가 나고 민망할 정도의 그런 뻔히 보이는 거짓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늘어났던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들이 뻔뻔스러울 수 있고 한동훈이 국회 가서 그렇게 낯짝이 두꺼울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 오히려 질문하는 사람을 면박을 줄 수 있는 그런 간땡이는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평소 이렇게 갈고 닦은 거짓말 실력에서 나온 겁니다. 저는 그런 얘기도 한 적이 있어요. 검찰이 혐의 입증에 자신감을 보인다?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혐의 입증에 자신이 없다는 말이다. <laughs> 지가 판사가 아닌데 혐의 입증을 어떻게 자신해? 택도 안 소리 하지 말라. 혐의 입증에 자신감이 있는 검사들, 그런 사람은요, 오히려 언론 안 타요. 검찰이 언론에 끌고 나오는 거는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수사 결과만 가지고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론전을 해가지고 판사들한테 법정 밖에 압박을 가하기 위하는 겁니다. 자칫 잘못했다가 판사들이, 예를 들어서 판사들이 기각을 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이, 그 법원 입장에서는 아, 이거 도대체 이거 가지고는 영장 못 내주겠는데 하면서도 내가 이것을 기각했을 때 어떤 여론의 뭇매를 맞을 것인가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한다? 어쩔 수 없이 아, 이거 안 되는데 하면서 내줄 수밖에 없는 거야.
검찰이 혐의 입증에 자신감 운운하는 거는 이럴 때 분명히 기각될 것 같은데 여론의 압박을 통해서 판사들이 영장을 안 내줄 수 없게끔 만드는 그런 상황을 만들려는 게 검찰의 이 꼼수인 거예요. 따라서 저는 검찰이 혐의 입증 자신 어쩌고 하는 순간에 에이 못된 새끼들 이라고 사실 해왔어요, 솔직히. 근데 아직까지도 많은 언론에서 이거를 혐의 입증 자신 운운이라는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 쓴다는 것 자체 보면 약간 너무 답답합니다. 가서 한 방씩 쥐어 박아버리고 싶어. 니들은 취재를 뭘로 하냐고. 이 검사 주디만 쳐다보고 취재하냐고. 참. 자, 어쨌거나 그럼 기각된 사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라고 기각을 했느냐? 판사는 주요 증거인 관련자 진술을 비춰볼 때 피의자의 직무 해당성 여부, 금품의 실제 수수 여부, 금품 제공 약속의 성립 여부에 대해서 사실적, 법률적 측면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일단 사실관계도 애매하고 설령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법률적으로 조금 이게 성립이 안 될 수도 있겠다. 수사 자체가 미진했을 뿐만 아니라 법리 해석에서도 논란거리가 있다. 즉, 니들 이걸 수사라고 해왔니? 라는 표현과 사실 다를 바가 없어요. 사실에서 다툼의 의지가 있을 뿐만 아니라 법리적으로도 다툴 여지가 있다. 즉, 이게 사실이라고 해도 검찰 니들이 주장하는 게 사실이라고 해도 이거 범죄라고 보기가 어려워. 이 얘기인 거죠. 뭐죠? 검찰이, 아니, 법원이 어쩜 이렇게 큰 소리를 떵떵 쳤을까? 뭘로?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직무해당성, 금품 수수의 실제 여부, 금품 제공 약속의 성립 여부. 여기에서 의문이 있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참 간단하게 썼지만 조목조목 짚은 겁니다. 검찰의 아픈 데만 골라서 찌른 거예요. 허점, 야, 수사를 이렇게 해왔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씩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이미 한 차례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만 제가 이 부분을 다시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오늘 얘기하는 부분하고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요. 일단 박영수의 혐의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박영수는 어떤 혐의로 지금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던가요? 예, 박영수의 혐의는요, 이겁니다. 예, 구속영장 청구를 했다라는 그때 기사, 언론 보도 기사를 살펴보면 이래요. 우리은행의 성남의 뜰 컨소시엄 참여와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용 여신 의향서를 발급해준 대가로, 발급해주라고 청탁해준 대가로 단독주택 이 두 채를 약속받은 혐의라는 것이 박영수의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은행이 이 대장동 사업에 투자를 해라. 투자를 하도록 유도를 했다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투자를 못하면 뭐 대출 의향서를 주는 거. 자, 대출을 그러면 좋아요. 우리은행이 대장동에 투자를 했나요? 안 했어요. 두 번째, 대출 의향서 발급을 해줬나요? 해줬어요. 그럼 대출은 해줬나요? 안 했어요. 그럼 뭐 해줬다? 종이 쪼가리 하나만 내줬다. 실제로 한 건 아무것도 없고 종이 조각 하나만 내줬다. 뭐 사실 뭡니까? 아유, 뭐 전혀 아무것도 안 해줄 수는 없고 그냥 면피만 할게. 이거 면피만 할게 하고 준 거예요. 뭐 이런 거죠. 친구가 야, 급하게 내 돈이 좀 필요한데 한 1,000만 원만 빌려줘. 근데 내가 쟤한테 돈을 빌려주면 내가 떼여. 그럼 어떻게 한다? 야, 미안한데 내가 지금 돈이 없고, 야, 너 갈 때 저 차비나 해라 가지고 10만 원 정도 찔러주는 거야. 예, 이걸 면피하는 거죠. 예. 해달라는 부탁은 거부하지만은 면피만 해주는 거죠. 자, 이게 뭐다? 이번에 여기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 대출 의향서를 준 거야. 종이 쪼가리 하나만 준 거야. 대출도 안 해주고 투자도 안 하고. 자, 요거를 이 종이 쪼가리를 준 대가로 박영수가 단독주택하고 상가를 받기로 했대. 실제로 받았나요? 아니요. 받기로 약속을 했대. 자, 그럼 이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실제로 이루어진 건 하나도 없다는 거네. 그죠? 예. 판사가 이 지점을 꼭 집은 겁니다. 자, 박영수의 혐의. 우리 금융그룹 이사회 의장으로 있으면서 2013년과 2014년이에요. 이런 지위에 있으면서 우리은행의 대장동 컨소시엄 참여를 주선해 줬는데, 그리고 1,500억 원 규모의 여신의향서를 제출해 줬다. 이겁니다. 그 대가로 상가와 주택 두 채를 받기로 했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정말 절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박영수 얘기를 할 때, 50억 클럽 얘기를 할 때 왜 50억 클럽이에요? 예, 50억을 받기로 했기 때문에 50억 클럽이죠. 그러면 왜 50억 받기로 한 거는 박영수 혐의에 포함이 안 됐지? 예, 박영수 이번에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는요, 50억을 받기로 했다? 50억 클럽 부분은 사실 영장에 포함이 안 됐어요. 우리는 진짜 밝히고 싶은 게 50억 클럽 아니에요. 근데 막상 50억 클럽은 박영수 혐의에 포함이 안 됐다고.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맹탕이었다는 얘기지. 진짜 할 건 안 했다는 얘기예요. 달리 말하자면 상가와 주택 두 채 분양을 약속받았다. 이게 50억? 그래서 뭐 될 수도 있을라나? 아마 여하튼 간에. 자, 그러면 50억에 포함되는 것 중에 원래 딸이 받기로 한 것이 있잖아. 그 정영학 녹취록에 보면은 박영수가 딸을 통해서 뭐 돈을 받기로 했다. 뭐 딸 통해서 돈 주어라. 뭐 이런 대목이 등장하잖아요. 그럼 딸이 받은 급여, 성과금, 퇴직금 이거 어떻게 되는데? 제외됐어요. 딸이 받은 그 대여금, 그 다음에 집 분양, 아파트 분양, 예, 제외됐어요. 딸이 받은 돈은 싹 빠졌어. 마치 곽상도의 아들 곽병채가 받은 돈은 곽상도가 받은 돈과는 별개다 라고 했던 판단을 연상시키는 대목이죠. 핵심은 다 빠졌네. 응? 차 뛰고 포 뛰고 했네. 변죽만 울렸고 그 변죽만 가지고 영장 청구한 거네. 그죠? 심지어 박영수가 자문료로 받은 돈까지 이것도, 예, 원래는 이것도 50억 클럽에 그 포함되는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도 빠진 거예요. 다 빠졌어 사실은. 들어갈 거 없어. 여기서부터 검찰의 쇼라고 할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런데 이마저도 판사가 보기에는 엉터리더라. 이거를 혐의라고 갖고 왔는데 국민들한테 떠버린 거는 50억 클럽이었으나 50억 클럽 말고 엉뚱한 거 다른 걸 가지고 잔뜩 영장을 청구했네. 근데 그마저도 판사의 눈에서 볼 때 말이 안 되는 걸 갖고 왔더라. 그래서 판사가 기각한다 라고 했던 거예요. 도대체 뭐가 말이 안 된다는 겁니까? 자, 요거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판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직무해당성 여부가 불투명하고 금품을 실제로 수수했는지도 애매하고 금품 약속의 성립 여부도 애매하다. 그러면서 이게 사실관계 다툼의 여지, 법리적 여지가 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직무해당성 여부는 이런 거예요. 박영수는 우리금융 이사회 의장이었습니다. 언론에서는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이라고 보도되고 있으나 아니에요. 우리금융그룹 이사회 의장입니다. 우리금융그룹 이사회 의장한테 대출 투자 업무가 포함이 되느냐? 금융그룹, 그러니까 우리은행도 아니고요. 우리금융그룹이에요. 자, 우리금융그룹 안에는요, 은행도 있고요, 증권도 있고, 보험도 있고, 카드도 있어요. 뭐 투자신탁 이런 것도 있겠지. 근데 이 여러 계열사를 통합하는 그 위에 그룹사가 우리금융그룹이에요. 마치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그룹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금융그룹의 실제 소유주는 딴 데 있죠. 이사회 의장은 뭐 한다? 예. 이사회를 소집하고 주재하는 거, 그다음에 회의하는 게 이 사람의 업무예요. 그러면 대출 투자 업무에 관여하나? 아니, 그거는 우리 금융그룹의 업무도 아니야. 그거는 우리 은행의 업무야. 그러면 이거 직접 영향을 직접적으로 직무라고 볼 수는 없죠. 실질적인 영향권은 있겠지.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는 있으나 그것이 직무는 아닌 거야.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에는 이건 뭐라 그런다? 알선수재라고 해야 돼. 근데 알선수재인 경우는 뭐가 문제가 된다? 부정한 청탁이 또 있어야 돼. 근데 부정한 청탁이 있었는지도 애매하단 말이야. 자, 여하튼 여기에 금품의 실제 수수 여부 혹은 금품 약속의 성립 여부 이 부분인데 일단 돈이 실제로 갔는지는 애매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금품 약속의 성립 여부 이 부분도 사실 좀 모호한 것이, 자, 영수 형님 요구해 주시면요 우리가 200억 드릴게요 라고 약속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 검찰 주장은. 근데 그러려면은 누가 약속을 해줬는데? 만배가 약속했어? 남욱이 약속했어? 아니면 정영학이 했을까? 누가 했을까? 나온 거 있어요? 자, 그러니 뭐 이거 애매하잖아. 그리고 이게 사실관계 다툼의 여지가 있다? 뻔하죠. 이거 전부 다 뭘로 나온 거야? 진술만 갖고 한 거 아니에요. 남욱의 진술이었는지 만배의 진술이었는지 그 진술만 가지고 영장 청구한 거 아니에요. 그 진술만 가지고 어떻게 정장을 청구하니? 다른 뭐라도 물증이라도 하나 갖고 와야지. 예, 판사가 지적한 거는 이 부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만, 예, 이 200억을 약속하는 그 시점에 박영수는 어디였다고요? 중도 사퇴한 상태였어요.
퇴임을 했다고. 2014년 11월 3일 박영수는 퇴임을 했어요. 그런데 200억을 주고 받기로 했다는 그 약속 시기는 언제다? 2011년 11월부터 12월까지야. 즉 박영수가 퇴임하고 난 다음이라고요. 그러면 약속을 했더라도 이게 문제가 안 되는 거지. 우리은행 재직 중이었어야지 이게 해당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판사 입장에서 보면은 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라고 해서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던 거죠. 또 있어요. 아까도 금품 제공 약속을 믿을 수 없다 뭐 이런 취지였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조선일보 보도를 보세요. 김만배가 박영수한테 200억을 약속을 했다 뭐 이런 보도를 단독 이라고 냈어요. 하지만 실제 기사 내용을 보면 어떻게 돼 있느냐. 김만배는 최근 검찰 조사에서 남욱이가 박영수한테 200억을 줘야 한다고 했다. 그러니까 만배는 남욱한테 남욱이가 약속을 한 거예요 라고 진술한 거고요. 남욱이는 아니 김만배가 사업을 주도하는데 그래서 내가 사업권 넘겨주면서 이 얘기를 했고 돈 준 거는 만배야. 김만배한테 사업 주도권이 넘어간 다음에 약속을 한 거야 라고 또 합니다. 즉 두 사람이 서로한테 서로를 핑계를 대고 있는 거지. 그러면 남욱이 약속을 했어, 만배가 약속을 했어. 약속한 사람이 명백해야지 실제로 성립이 되는데 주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누가 했는지는 몰라. 이거 묵시적 그리고 서로서로 텔레파시 통해가지고 한 건가? 그거를 기소할 수 있어요? 못해요, 이걸로는. 나중에 법정에서 가보니까 여러 증거관계라든지 진술관계를 살펴보니 야, 묵시적으로 서로 오고 가며 이렇게 이심점심으로 하긴 했네 라고 판단이 될 수는 있으나 적어도 이게 구속영장 단계에서 이렇게 단정을 지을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 기각할 수밖에. 이렇게 된 거예요. 사실 한편으로 보자면 판사가 이 검사의 의도를 간파했구나라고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허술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것은 뭘 말하느냐. 야, 영장 내주면 좋고 안 내주더라도 네가 뒤집었어. 판사 네가 뒤집어 쓰는 거야. 사실 수사를 잘못한 거는 검찰인데 영장을 기각하면 판사가 다 뒤집어 쓰죠. 이런 걸 보고 우리가 폭탄 돌리기라고 합니다. 검찰은 폭탄 돌리기를 한 거야. 그래서 판사가 폭탄을 지가 처리하기 싫으면 그냥 영장을 내줄 것이고, 그래도 야, 나한테서 폭탄이 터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건 안 돼 라고 하면은 뭐 판사가 뭐 뒤집어 쓰겠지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판사가 의도를 간파한 거죠. 그러면서 판사가 기각 사유로서 상세하게 쓴 겁니다. 그래서 뭐 사실관계가 애매하고 법리적으로도 애매하고 직무랑 연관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약속이 있었는지도 애매하고 돈을 실제로 받지도 않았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재판을 하란 말이야 라고 되돌려 보낸 거란 거예요. 달리 보자면 판사가 검사한테 한 방 매긴 겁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검찰이 한 방 먹은 상태에서 다시 영장을 청구할 수 있느냐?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부분이죠. 검찰이 다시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느냐? 원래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려면은요, 구속영장을 재청구를 하려면요, 기각 사유를 치유해야지 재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영장이 한번 기각됐으면 그걸로 끝이어야지 다시 재청구를 한다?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아, 이 사람이 구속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생겼다라는 게 있어야지, 어? 그래야지 영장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기각 당시와는 사정이 바뀌었다, 사실관계가 바뀌었다, 뭐 추가적인 증거가 나왔다, 요래야만이 다시 영장을 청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보세요. 판사 입장에서 상세하게 기각 사유를 설명했어. 야, 이거 박영수가 이때는 재직 중이 아니었잖아 라는 거 한 가지. 야, 김만배가 한 거야? 아니면은 남욱이 한 거야? 언놈이 한 거야? 확인을 해야지. 그 다음에 뭐, 야, 이 정도 가지고 이거 전부 다 진술밖에 없잖아. 진술만 갖고 이렇게 영장 청구하면 어떡하니? 물증도 갖고 와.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치유하지 않으면은 사실 앞으로도 판사가 영장을 내주지 않겠다라는 의도인 거예요. 그럼 검찰 입장은 상당히 난감해진 거죠. 이 세 가지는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치유되기가 어려워요. 만배, 아니 그 진술 말고 남욱 혹은 만배의 진술 말고 다른 진술이 있어? 다른 뭐 증거가 있어? 없어. 두 번째, 만배가 있어. 남욱이가 있어. 둘 다 서로가 서로한테 탓을 미룰 거예요. 세 번째, 박영수가 그때 2014년 11월 3일에 퇴임을 했고 돈을 주니 마니 이런 약속을 하고 논의를 한 거는 11월부터 12월, 그 다음에 1월까지인데 그럼 퇴임하고 난 다음이잖아. 이건 어떻게? 예. 이건 치유가 안 되지. 아, 논의가 그 이전부터 있었어요. 10월, 9월로 땡겨와야 돼. 근데 그렇게 하기는 또 다른 정황하고 또 안 맞지. 자, 이렇게 되면 검찰로서는 다시 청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내가 볼 때는, 제가 예측하기에는 검찰이 분명히 다시 청구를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으나 검찰한테는 다시 청구할 수 없는 결정적인 문제가 존재하더라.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검찰은 영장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 대답은 딱 하나입니다. 그래도 검찰은 청구한다. 왜? 재청구해서 기각되면 판사가 안 도와줘서 그렇다라고 뒤집어 씌울 거예요. 마치 지들이 수사를 제대로 못 해놓고 그래서 도저히 영장 청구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닌데 괜히 국회에 체포동의안을 내가지고 체포동의안이 부결되면은 봐, 국회가 안 도와줘서 수사를 못해 라고 국회에 탓을 돌렸던 거 기억하시죠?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거는 얘네들이 이미 수사에 실패했는데 실패했다는 거 드러내기 싫으니까 폭탄을 국회에 떠넘긴 거였어요, 사실은 그게. 자, 근데 이번에 판사가 조목조목 짚었죠. 예. 그렇게 되면은 이 재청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지만 검찰은 폭탄 돌리기, 책임 떠넘기기를 위해서 마치 수사가 잘 안 돼서 영장을 청구할 수 없음에도 마치 수사가 다 끝난 것처럼 영장을 청구하고 그 책임을 국회에 떠넘긴 것처럼 이번에는 법원에 그 책임을 떠넘기려고 한다. 그래서 검찰은 영장을 재청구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상황은 좀 봐가면서 하겠죠. 상황을 좀 봐가면서 하겠지만 빠르면 7월 달 안에 영장 청구를 할 거고요. 늦어도 한 두세 달 안에 다시 영장 청구를 할 겁니다. 두세 달 안에 재청구, 두세 달 정도 걸리게 될 경우에는요, 아마도 그만큼 보강 수사를 많이 했다는 식의 핑계를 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강 수사를 많이 해왔는데 법원이 또 기각을 했다. 이거는 검찰의 잘못이 아니라 법원의 잘못이야 라는 식으로 뒤집어 씌우겠죠. 네.
뒤집어 씌운 다음에 검찰은 여기서 빠져나갈 겁니다. 자신들의 수사 실패를 이렇게 법원에 떠넘기고 자기들은 쏙 빠져나가고 다른 뭔가를, 아이템을 찾겠죠. 핑계거리. 다른 사람들한테, 시민들의 눈을 돌릴 수 있는, 국민들의 시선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뭔가 아이템을 또 개발할 거예요. 이슈로 이슈를 덮는다. 뭐 그거죠. 참 꼼수 장렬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네, 꼼수 장렬입니다. 네. 검찰은 이런 짓을 하는데 능수능란한 놈들입니다. 참 국회에서 한동훈이 이렇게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답하는 모습을 보면 어쩜 저렇게 얄밉게, 어쩜 저렇게 핵심을 솔솔 비껴나가면서 상대방에게 면박을 줄까? 저 재주는 어디서 배웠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 재주 검찰에서 배운 겁니다. 검찰은 그렇게 잘하면 능력 있다고 해요. 달리 말하자면 검찰이 그처럼 사악한 집단이 됐다는 거예요. 뭐? 공익? 무슨 공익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아유, 진짜. 자, 오밤중의 뉴스 두 번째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네, 오밤중의